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인 호세아 이 장 십사 절에서 삼 장 오 절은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당신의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광야로 이끄시는 것은 세상의 방해물로부터 분리되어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게 하시려는 그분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신랑이십니다. 이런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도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중 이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이 장 십사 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광야로 부르십니다. 거기서 광야는 단순한 시련의 장소가 아닙니다. 광야는 우리가 세상의 모든 소음과 방해물로부터 분리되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마치 연인이 조용한 장소로 이끌어 심도 있는 대화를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광야로 이끄셔서 그분의 음성을 들려주시길 원하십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세상적 가치관과 우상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말씀 호세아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또 이렇게 전하죠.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네, 여러분 이 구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신랑으로 비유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영원한 언약을 맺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맺기를 원하시는 이 언약은 단순한 계약이 아닌 사랑의 언약입니다. 공의와 정의, 은총과 긍휼, 그리고 진실함으로 맺어지는 이 언약은 하나님의 주도적인 구원을 약속하는 상징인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호세아 선지자가 보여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받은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또 때로는 상처를 받더라도 끝까지 사랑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사용된 장가들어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아라스, 즉 장가들다, 약혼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장가들어, 즉 아라스는 단순한 약혼이 아닌 법적 구속력이 있는 혼인 계약을 의미했습니다. 고대 근동 문화에서 이 약혼은 이미 완전한 결혼의 효력을 가졌으며 신랑이 신부의 모든 법적 책임을 지게 된다는 사실을 의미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장가들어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언약의 영원성과 불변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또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이 됩니다. 우리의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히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통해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버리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최고의 상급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랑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이번 십일월 또 남은 연말 우리 신랑이신 하나님과 꼭 손잡고 함께 동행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신랑 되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유혹과 우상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광야로 이끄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은혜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관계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